안녕하세요. 저는 드림어린이 4학년 신금주 선생님 목장의 한지유 어린이입니다. 저는 요즘 감사특밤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특밤 통속기도를 드릴 때마다 간증을 통해 나의 하나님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모범자송에도 바로 신청했는데 올 출석이 안 되어서 간증의 기회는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드림어린이 예배 시간에 간증자로 설 수 있어서 기쁩니다. 감사특밤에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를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원래 나의 아버지는 매일 게임도 하고 가끔 술도 마시고 가족 간의 말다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마음을 다잡고 감사특밤에 올출하자 말씀하시고 주일에 제일 먼저 일어나셔서 교회 갈 준비를 했습니다. 아버지가 김문훈 목사님의 너는 복의 근원지이라 말씀을 듣고 결단한 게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집 아버지의 별명은 금쪽이 아빠입니다. 언니와 나 그리고 엄마는 금쪽이 아빠가 무엇을 결단하셨을까 궁금했습니다. 아버지의 결단은 앞으로 화를 내지 않겠다라는 결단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가족들은 껄껄대며 웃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던 엄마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화를 억지로 참으면 화병이 생기니까 우리가 자기를 일해보도록 노력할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참 놀랐지요? 저는 최병락 목사님께서 말씀해주신 에베레스트 등반가의 말이 계속 생각났습니다. 산아, 내가 반드시 돌아와 너를 정복하리라. 너는 그대로이겠지만 나는 성장해서 돌아올 테니 내가 반드시 너를 정복하리라. 엄마가 그렇게 머릿속에서 계속 생각나는 말씀은 하나님이 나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이 커질수록 내 앞을 막는 건 없고 믿음이 커지면 산을 평지처럼 걷게 될 것이다. 내가 낭떠러지에서 벌벌 떨고 있을 때 주님이 나를 밀어버리셨고 우리가 주를 원망할 때 우리는 깨닫습니다. 우리에게는 세상을 날 수 있는 날개가 있다는 사실을요. 저는 이 말씀을 듣고 두려웠던 것이 이겨낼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앞으로 계속 성장할 것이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입니다. 사랑의 그릇, 은혜의 그릇, 감동의 그릇이 더욱 하나님을 통해 생겨날 수 있도록 주님 기름 부어주세요. 감사합니다.